안녕하세요. 잼민티비의 잼민입니다. 제가 저번 주에 볼빨간 사춘기를 보고 왔어요. 집 앞 대학교 행사에 온다고 해서 갔는데 정말 좋았어요. 참고로 저는 볼빨간 사춘기 노래 중에 나들이 갈까, 여행, 별 보러 갈래가 좋습니다. 아무튼 볼빨간 사춘기 노래 많이 들어주세요. 본론으로 넘어갈게요. 오늘은 문상 천원짜리 두 장 뿌리려 합니다. 그냥 소소하게 뿌리는 거니 빨리 낚아서 쓰시길 바래요. 그럼 핀번호 공개하기 전에 광고 보고 오실.
한시 두시 세시 네시 오로라민시 낚시 피시 입시 맵시 오로라민시 하루 종일 생기 빵빵 오로라민시.
나? 능력 있지. 가고 싶은 어디라도 갈 수 있고 세상을 원하는 대로 돌려버리고 내 마음껏 가지고 노는 능력. 한마디로 초능력.
당신의 초능력 케이티 파이브지.
<laughs> 맛있게 먹고
시원하게 비우고.
비결이요? 역시 메이킨이죠.
변비, 복부 팽만, 식욕 부진 한 번에 싹 메이킨.
메이킨으로 유쾌 통쾌 변비엔 메이킨.
상쾌
그럼 진짜로 핀번호 공개할게요. 이천 원짜리 문상 핀번호이니 핀번호를 반으로 가르시면 천 원만 추가되겠죠? 오백 원만 필요하다면 사분의 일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잼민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laughs> 사실 그 병맛 그 느낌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 실제로 그 핀번호는 살아있는 거고, 댓글 남기시면 한 분 추첨해서 오천 원짜리 문상 드리도록 할게요.